에보섭을 다닐 리가 없지.
걔가 그렇게 잘해. 야, 케이코 형님은 또
K코시 에보 다니면 존나 웃기겠다.
그 피디 형님 유튜브 가면은 그 결승전 영상 있기 때문에.
케이코지 미친놈은 핑 300에서도 잘하잖아.
월러스?
케이코 형님 너무 잘하시지.
서명 왔네.
님 저 바로 써주세요. <laughs>
하이로.
전에
Wow, wow.
What the fuck?
What the fuck?
Oh my god. Oh my god.
유튜브 각 오케이.
Oh my god.
이걸 real 유튜브 각, oh my god.
Oh my god. 세상에.
고수 이응이응 끝났다 게임.
<laughs> Cheat.
라인 앞에다 잡아, 라인.
전에 K.
와! 조이님 이거 내가 로밍을 못 가는데 이러면?
그거 그냥 가서 보이는 거 잡으면 돼.
아니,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Sentry 위치 적당히 보고 뒤로 빠지면서 하면 돼.
그래.
와.
<laughs> 개 병신게임 수준.
와, sentry!
우리가 오버를 왜 쓰는 거야 대체? 헤비 잡았다. 오? G데모 G데모.
바로 와요, 바로. 한 명 있을 거야, 안에.
안 되는.
제가 먼저 갈게요, 그러면은.
됐는가? 준비됐는가? Medic이 없는데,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medic이 없어, medic이.
빨리! 우리 medic 어디 갔어?
Medic이.
Medic 어디 갔냐고!
Medic 어디 갔어?
Medic도 어디 갔어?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네, 이쪽으로 내려가서, 스나 엔지다운, 엔지다운.
아니, 그쪽 못 가는데? 저쪽 갈 수 있음? 갈 수 있네. 오우, 저 놈인가?
그래, 그래.
뒤에 숨어있어. 오른쪽으로.
이쪽임?
아, 나 부활해서 못 봐요. 그 오른쪽으로 그 원래 그 이포 먹으면 지나가는 그 내려가는 내리막길 있잖아. 그게 선로 위에서 있었어. 선로 위에.
아, 선로?
아, 선로 위에서 있었어. 아, 아직도 선로 있다.
어, 지금
아, 스나카, 스나카.
아니, 그냥 막자. 할 수 있음.
아!
빡 걸어놨다, 우린.
뭐야, 센트리 못 깼구나. 아, 깼는데 그거였구나.
어. 큰일 났죠?
오, 체류 잘하는걸?
안 돼. 이 한 방에 모든 걸 건다.
어? 맞췄는데.
일로와. 한 대만 맞아! 안 돼!
존나 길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슈퍼 점프! 간다! 어딨어, 있어! 들어와, 시켜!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씨발. 어? 리턴 했죠? 예. 오, 개고수. 어, 왜. 아, 씨발. 아,
오우야.
때렸는데. 아, 두대 때렸는데. 아, 저, 우와, 또 밟았어, 이 새끼. 또 밟았어, 개새끼. 어, 잠깐만. 컴퓨터, 아!
성공! 아까부터 계속 저거 눌렀다.
어, 뭐야, 씨발.
천재 중에 제정신이었던 사람 이름 하나 대봐.
나도 왔다. 오, 정크랫 존나 세.
<laughs> 나도 간다! 근데 지옥으로 갔어.
진짜 갔어.
화물.
어.
준아!
아니요. 야! 비비라고! 이것도 뭐야, 씨.
아, 진짜 위도우야. 아, 씨발. 맥크리.
어? 핵이죠?
어?
우수죠?
핵이죠?
근데 이 사람이 다 죽어.
아, 존나 웃겨, 씨발. 리퍼? 포인트 리퍼 맞아?
보고 있음.
오케이.
잡았음.
아!
밖에 여기 보자. 셀라.
트레 딸피. 아닌가?
이 아낄게. 75%? 어디야?
메이 개피. 어, 떨어졌어. 셀 나왔다. 윈스턴 나왔다. 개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맥크리, 씨발.
텐데?
검수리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이 새끼가.
아, 점프하지 말라고!
아, 뭐야. 내가 쏜 거 사라졌어, 씨발.
어!
뭐야.
죽을 뻔했다. 아! 신념을 위한 싸움 좀.
엄마 닥쳐! 닥쳐!
오빠, 나.
어딨어? 아니, 씨발, 어디냐!
오빠, 씨발.
엄마 닥치를. 와, 패드립 좋으셨다.
아, 존나 웃겨.